흔들어주세요. Hi. 드디어 이탈리아로 갑니다.
Go go.
It's a honeymoon. 신혼여행을 갑니다.
저희가 지난주 토요일에 결혼을 했습니다.
짝짝짝짝짝짝. 그리고 저희 그 일본 여행 간 거 처음 영상 보시면 이탈리아 간다는 얘기를 한번 했긴 했는데 보셨나 모르겠네요. 그러면 저희는 버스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공항 갑시다.
아, 그런 거 할걸. 점프, 아까 그 버스 터미널에서 점프해서 여기서 도착.
괜찮겠네. 여기서 할까?
완전, 완전 옛날 스타일. 아니지, 그럼 거기서 점프를 찍었어야지.
네, 여기서 해가지고 이탈리아로 가면 되죠.
로마로. 괜찮네.
사실 다른 거는 걱정되는 게 하나도 없는데 워낙에 소매치기나 막 자동차 창문 부셔가지고 짐 가져가고 막 그렇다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이 좀 무섭네요.
우리가 조심만 하면 괜찮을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말자. 조심만 하되.
지금부터 2번 존 승객께서는 탑승해.
두근두근. 생각보다 비행기가 조그만데?
제가 알기로는 한 12시간, 12시간 반에서 13시간 가야 되는데 조금 걱정이 되네요.
그러게.
원래 비즈니스를 타고 가려고 했는데 비즈니스를 타자니 정말 가격이 말도 안 돼가지고 그래서 그 살인적인 비즈니스는 닫고 이코노미 착석 완료.
완료!
완료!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도착해서 만나요. 무려 13시간에 걸친 비행 끝에 로마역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이게 뭔데? 어우, 정신없어. 레오나르도 익스프레스라는 기차를 타면은 테르미니역으로 빨리
공항에서 한 번에 갑니다.
한 3, 40분 걸린대요. 검색은 안 해봤지만
두 개가 있는데 여기저기 들르는 거는 8유로, 이 급행은 14유로 한 사람.
그래서 저희는 지금 두 명 합쳐서 28유로를 내고
바로 출발하는 거죠.
바로 출발해. 뭐 말도 없이 이렇게 출발해? <laughs>
지금 저는 불안해가지고 이러고 타고 <laughs> 있습니다. 나의 캐리어.
예! 저희는 지금 로마 테르미니역 도착했습니다.
도착! 밥 먹으러 가자.
짝짝짝짝짝짝.
첫 끼는 맛있어 보이는 피자로 결정했습니다. 헐. 헐, 건물들 봐.
저는 유럽은 잘 안 와서,
전 유럽 처음인데요?
저는 유럽이 어디지?
Oh my god.
영국밖에 안 가봤어요.
Look at this tree.
와,
Oh my goodness.
멋있다. 아니, 테르미니역이 엄청 크네.
아, 우와, 너무 멋있다.
그러니까
저희는 엄청난 waiting을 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캐리어 끌고 걸어와서 여기 보이시나요? 보이지도 않네요, 잘. 피콜로 피콜로 보코 라는 곳에 이렇게 현지인들이 줄을 서 있어요. 잘 온 것 같습니다. 너무 더워서 저는 환복을 했어요.
테르미니에서 이 캐리어와 많은 짐들을 끌고 무려 1.8km를 걸어왔어요.
이거 다 들고. 맛 없기만 해봐라.
광기, 광기. 헐. 그 엄청난 줄을 뚫고 들어왔습니다. 지금 1인 1피자. 갈기 시간! 우리 너무 힘든 관계로 일단 밥을 좀 먹고 올게요. 설명은 좀 이따.
아, 일단 설명을 좀.
아, 설명? 그래, 오케이.
이거는 저는 부라타 치즈 올라간 마르게리타고요. 오빠는 무슨 피콜로 약간 여기서 먹을 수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치즈 향이 엄청 강한 걸 시켰고.
오.
엄청 여기 쫀득쫀득하네? Wow, look at this. Oh my god.
도우가 엄청 쫀득쫀득하네.
그러니까.
역시 피자는 도우지. 저희가 사실 얼마 전에 그 F1 더 무비를 봤는데 그냥 완전 F1 팬이 돼버린. 진짜 안 보신 분들은 꼭 보세요. 저는 솔직히 자동차 별로 관심 없는데 정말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핑크색이야? 어? 너무 예쁘잖아.
지금 제일 인기 있는 사람이 막스 베르스타펜이 챔피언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요즘 주리가 별명이 짭스입니다. 짭스. 짭스 베르스타펜. 와, 우리 로마에서 택시도 타고
그러니까
용감하네.
성공했네.
성공했네. 어때요, 기분이?
성공한 기분이야.
제가 시킨 거는 very strong cheese? Buco, piccolo buco 피자였는데 이 그 strong cheese라는 게 뭔지 제대로 느꼈어요. 진짜 피자 먹는데 그 꿀인내가 났어.
저는 잘 못 먹어요, 그런 거. 전 그래서 황치즈도 안 좋아하거든요. 저는 그냥 마르게리타인데 위에 부라타 올라간 거 제가 보여드린 그거 먹었는데 진짜 진짜 맛있었어요. 진짜 최고.
저는 제가 굳이 뽑자면 저는 다시 먹으라 그러면 부라타 마르게리타를 먹겠습니다.
다음에는 프로슈트 올라간 거.
부라타가 이런 맛인지 저는 몰랐어요. 진짜 맛있네. 부라타랑 마르게리타 소스가 엄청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여기가 어딘지 아십니까? 그 글래디에이터들이 싸웠던 콜로세움입니다. 드디어 그 지옥 갔던 짐에서 해방돼가지고, 사실 지금 이미 밤 10시인데 10시가 넘었는데 10시 20분이네.
집에서 해방돼가지고
좀 위험한 걸 알지만
편의점만 갔다 들어갈 거예요.
네, 편의점만 갔다가 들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기본이 길빵이에요.
아니 근데 관광객들한테는 어두워지면 돌아다니지 말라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는 어두워지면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
그러니까.
바글바글해. 아침에는 사람이 없대요. 식당들도 엄청 늦게까지 해. 지금 뒤에 보이시면 보면 아시겠지만 사람이 엄청 많아요. 밤이 위험한 게 맞는지 모르겠어, 이 정도면. 짜잔. 무슨 익스프레스인지 모르겠지만 로마에 몇 안 되는 24시간 슈퍼마켓이래요.
예, 예.
예, 예.
저희가 중국 갔을 때나 일본 갔을 때도 마트 들러서 털었잖아요.
와, 샐러드 맛있겠다.
이탈리아도 어김없이. 솔직히 오늘 좀 지금 당장 좀 힘들지만
안 가면 또 서운하잖아요.
맞아요. 서운한 거보단 조금 힘든 게 낫지.
모구모구가 있잖아.
모구모구가 뭐지?
저 음료수 젤리 들어있는 거. 얼마인지 기억이 잘 안 나긴 하는데 그거 파인가? 파진가? 파겐가 뭔가 이 요거트가 유명하거든요. 맛도 여러 가지네 여기는. 근데 지금 스타벅스에서 이거를 판매를 하는 생산이 아니고 아무튼 파는데요. 지금 이거 1.9유로에 팔아요, 여러분. 거의 절반 이상의 가격이죠. 한국에서 먹는 것보다. 그리고 거기에 여기 브랜드가 여러분이 아시는 이거뿐만이 아니라 이런 색다른 맛들도 있네요. 요거트, 블루베리, 코코넛, 바닐라, 카페? 와, 약간 모카 향이 나는 건가 보다. 초코. 맛있겠다. 대박. 헉! 레몬 생강. 이거 누구 사다 주자. 헉, 와, 천국이야.
그러니까 하리보인데 못 보던 하리보들이 되게 많네.
이건 나 처음 봐.
그러니까 처음 보는 것들이 많다. 이것도 하리보야.
이건 근데 그거야. 리코 맛. 감추 맛. 맛없어.
아, 그래?
응.
슈퍼마켓 가서 물이랑 저희 야식으로 먹을 요거트 사고.
짠. 그 브랜드에서 결국에 레몬 맛, 딸기 맛.
빠게.
빠게 <laughs> 맞나?
빠게 아니야, 빠게?
빠게인가?
페이지는 아닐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겠지만은.
호텔 만프레디라고.
네?
여기 이름 써있어. 짠. 만프레디 호텔을 예약해가지고 저희의 첫날 밤을
Hello.
맞이하기 위해서 호텔을 들어왔습니다. 여기 근데 엘베가 되게 특이하죠?
이게 멋진 엘베예요. 완전 클래식.
딱 봐도 엄청 특이하지 않나요?
완전 클래식.
짠! 2인용 엘리베이터.
문을 딱 닫으면 누르셨나요? 네, 이렇게 문이 닫힙니다. 짠!
지쳐요.
저는 지친 지 이미 오래됐어.
일로 올라가면 루프탑이에요.
여기가 올라가면 그 미쉐린 루프탑인데 저희 내일 아침에 조식 먹는 곳입니다. 저희가 이 호텔을 예약한 이유는 그 루프탑에서 콜로세움을 보면서 조식을 먹을 수 있다 그래가지고.
여기가 근데 진짜 비싼 이유가 있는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유럽에서 이렇게 에어컨 빵빵한 숙소가 있다?
짜잔!
말도 안 돼. 심지어 삼성 TV?
숙소 너무 좋죠? 진짜 사실 너무 비싼데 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은 했지만 너무 마음에 든다.
진짜 값어치가 있다. 안녕하세요. 이렇게 1일차는 끝이 납니다. 내일 또 아침에 저희는 일찍 일어나서 조식을 7시 반부터 한대요. 그래서 가서 사람들이 많지 않을 때 가서 좋은 자리를 선점해서 콜로세움 view로 조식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굿바이. 내일 아침에 만나요.
짜잔.
조식 view. 대박이죠?
저 멀리 보이는 게 콜로세움입니다. 이거 하려고 여기서 잤다.
그렇지.